자, 이더리움 보유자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불안한가요? 사실 별로 안 불안하죠. 원체 많이 오랜 기간 빠져있다가 이제 올라가는 거니까, 또 이더리움이라는 이 네임 value가 있는 코인이 올라가니까 더 갈 거다 하고 기대가 그냥 짱짱 하실 겁니다. 그죠? 오늘 일단은 이더리움이 추가 상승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데 편할 겁니다. 십 년 동안 트레이딩을 하면서 꽤 많은 흐름들을 이해하고 공부를 하고 머릿속에 되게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노하우가 많다는 얘기죠. 수익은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고, 이럴 때 절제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엄청 굉장히 중요한 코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 히스토리가 기가 막혀요. 뭐냐면은 트럼프가가 운영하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알죠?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지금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게 있죠. 이 월드 리버티 토큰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월드 리버티 토큰과 연계되어 있는 코인이 있어요. 근데 그 코인이 업비트에 있어요. 진짜로. 어, 예전에 테더가 트론 기반을 사용하죠. 그러면서 트론이 엄청난 급등을 했거든요. 이 테더 있죠. 테더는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거의 변동성이 없단 말이죠. 이거는 환율이에요, 환율. 그런데 트론이, 테더가 트론을 밀어주면서 트론이 이게 엄청 올랐어요. 봐요. 트론이 엄청 올랐습니다. 그죠? 이거 보이죠? 제 매수 평균. 저 예전에 그 얘기 듣고 트론 산 겁니다. 그리고 현재 보유 중이고, 저는 아직도 보유 중이에요. 언제 샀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샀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현재까지죠. 삼백구십이 퍼센트. 예전에 더 올랐었죠. 그죠? 그래도 계속 들고 갑니다. 왜? 테더가 트론을 버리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트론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준비하고 있는 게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자, 끝까지 집중하시고 잘 들어보십시오. 정말 돈이 되는 이야기, 이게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이더 보유자분들 요거 볼게요. 차트 확대하면서 지금 이더리움은요, 왜 상승하는지 아세요? 다 그럴걸요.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하니까 이더가 상승하죠. 그러면 요때 이때 비트 올라갔거든요. 근데 왜 이때 이더는 내려갔죠? 앞뒤가 안 맞잖아요. 물론 현재 비트가 상승하면서 이더에 대한 힘이 실어지는 건 맞긴 한데 백 퍼센트 그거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 당시의 하락은요, 이 당시의 상승의 요인이에요. 뭐냐면은 바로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이 나면서였어요. 이때는 기대감으로 올라갔고 승인이 나면서 재료 소멸이 되니까 더 이상 이더리움의 모멘텀이 사라졌죠. 그러니까 내려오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비트는 이 당시에 상승을 했다는 거, 그 차이점이라는 거. 자, 그래서 이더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죠. 진짜 이 이백일선 기준으로 밑도 끝도 없이 내려갔죠. 웬만하면 이렇게 안 빠져요. 보통 요 정도 빠지고 다시 올라오는데, 이때 이더의 확실히 이때 고래가 어마어마하게 차익 실현하고 더 이상 이더에 대한 관심을 떨구면서 대부분의 수급들이 비트로 넘어갔다. 그러니까 이더가 안 올라가니까 알트가 안 올라가는 거예요. 환장할 노릇이잖아요. 그죠?
근데 또 여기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비트 올라갈 때 엑스알피 올라갔는데? 그렇죠. 엑스알피도 alt인데 그당 그때 이제 비트와 엑스알피가 동반 상승은 커플링 흐름이었습니다. 왜? 바로 트럼프 때문에. 비트도 트럼프 때문에 올라간 거고 엑스알피도 트럼프 때문에 올라간 거고. 그래서 이들이 커플링 흐름이 만들어진 거고, 이더는 오히려 반대였어요. 해킹 피해도 있었죠. 솔라나하고 이더는 그냥 주구장창 밀렸습니다. 즉 고래들이 이더와 솔라나는 안 건드리겠다, 딴 데로 넘어가겠다. 결국 뭡니까? 비트와 엑스알피 쪽으로 넘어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저점을 채널 하단을 찍고 이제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 자, 요게 이렇게 이더리움의 일 번 채널이거든요. 일 번 파도. 근데 채널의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채널 상단을 터치하게 되면요, 내려와요. 끝이 나요. 그러면서 채널 하단까지 내려오는 메커니즘이 있어요. 그럼 채널 하단을 찍으면 어떻게 된다? 반등이 나옵니다. 이 반등이 어디로 온다? 채널 상단으로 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약간 센스 있는 분들은 바로 이해했을 거예요. 어? 아직 올라갈 여유가 있네? 맞습니다. 여전히 이더리움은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채널 상단까지. 자, 그럼 가격을 한번 살펴볼까요? 대략 가격이 육백만 원 정도 구간에 옵니다. 그죠? 자, 아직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새로운 이슈가 나오게 되면 돌파를 하면서 과매수 상황이 발생돼요. 그러면 여기 보이죠? 요 구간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이 채널에 일 대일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더리움이 앞전에 이 박스 안에서 놀았다면 이제 새로운 기대감으로 새로운 박스를 만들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층 하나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가격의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돌파가 나오면은 계속 대응하셔서 좀 끌고 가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더리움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하고 연관이 돼 있는 코인. 근데 이 코인이 어마어마한 급등을 한다. 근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트론 같은 흐름이 나올 것이라는 거. 자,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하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돈은 이렇게 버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사진이 보이시나요? 바로 누구죠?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이 트럼프 가가 만든 금융 financial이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자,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요, 어떤 꿈을 갖고 있냐? 바로 새로운 금융의 꿈을 갖고 있다. 결국 이 얘기는 암호화폐를 겨냥했다. 이 운용사, 트럼프가의 운용사는 일반 운용사가 아닙니다. 오로지 암호화폐만을 위한 운용사입니다. 자, 과연 이 운용사가 그동안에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었는지 지금부터 얘기를 해드릴 건데 잘 들어보세요. 자, 이천이십오 년에 뉴욕 그 스카이라인, 그죠? 고층 건물, 그 펜트하우스 같은 거죠. 쉽게 말하면 그 스카이라인 속에서 도널드 트럼프와 그리고 그의 아들들 누굽니까? 도널드 주니어, 에릭, 그리고 막내 배런이 새로운 금융의 혁명을 꿈을 꾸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통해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기술을 재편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들의 비전이에요. 자, 재편 그리고 비전 뭡니까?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고 그리고 그의 자식들은 암호화폐 financial을 만들고 그걸로 인해서 모든 걸 만들려고 합니다. 결국 자기들 발 아래 두려고 하는 거죠. 그죠? 결국 트럼프가 아메리카고 아메리카가 트럼프다. 이런 개념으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선거운동 당시에 그랬잖아요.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 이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트럼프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화이트리스트 등록, 그리고 하루 만에 수천 명이 몰려. 이거는요, 바로 빅 이슈고 즉 기준성이 만들어졌다는 거. 자, 일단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화이트리스트를 등록을 했다는 거는 제도권과 신뢰성을 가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기준이고 대통령이 돼버리니까 이게 사람들이 너도 나도 줄을 쓴 다음에 야, 이것만 따라가면 난 무조건 부자가 될 수 있어. 아메리칸 드림, 이걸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런데 이 트럼프 타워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이 아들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더블유엘에프아이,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다음 단계를 논의합니다. 이더리움, 비트코인, 그리고 자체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 원 실시간 가격 차트가 반짝인다고. 그런데 이럴 때 이 순간 때 배런, 막내 배런이 이런 말을 하죠. 아버지, 유에스디 일은 바이낸스 블록체인에 상장되면 전 세계 투자자들이 몰려올 거예요. 우리 플랫폼은 기존 은행 시스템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자, 여기 보시면 내부자 거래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봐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등 암호화폐 시세 조작에 대한 이해 충돌. 근데 의혹만 제기가 되고 있지 실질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자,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당시 이 아캄으로 봤을 때, 아캄이 이제 지갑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지갑에 이더리움하고 리플이 어마어마하게 있었어요. 그리고 비트는 이미 트럼프가 원체 많이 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리플과 이더리움에 대한 매수, 즉 보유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었어요. 또 트럼프는 그거 있잖아요. 선거 자금으로 후원금을 받을 때 비트, 이더, 리플, 도지, 그죠? 또 어, 유에스디티 아마 그런 식으로 받았을걸요. 서클도 받았을 거예요. 이미 그 수많은 보유 자금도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앞전에 시세 상승으로 상당히 큰 돈을 벌었어요. 근데 그거를 움직였다는 의혹이 바로 트럼프가라는 거죠. 자, 보세요. 이 사람이 바로 배런입니다. 근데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요. 그 트럼프가 그 당시 이제 회의를 하면서 아들들하고 할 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좋아 배런, 하지만 우리는 더 크게 가야 된다. 월드 리버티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다. 자유와 기회의 상징이지 사람들이 은행의 통제를 벗어나 자신만의 자산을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트럼프의 강성 성향과 상당히 유사하게 이 월드 리버티에 대한 토큰도 마찬가지고 방향성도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성향 때문에 사람들이 하루 만에 엄청 몰릴 수 있었던 거죠. 당연히 트럼프 지지론자들이 엄청 들어왔을 거예요. 유명 인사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약간의 불편한 부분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순조롭지는 않았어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첫 토큰을 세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월드 리버티 토큰을 오억 오천만 달러를 모금했어요. 근데 일부 투자자와 정치인들은 기회주의적이라며 비판을 하고요. 민주당 상대 당이죠.
민주당의 와일리 리켈은요, 트럼프가 대통령직을 이용해서 개인 사업을 홍보하고 있다. 자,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다. 대통령이란 사람이 공정성이 아닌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대통령직을 이용하고 있다. 이러면서 사람들도 꽤 많이 돌아서기도 하고 그랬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그 자산들이 올랐다는 거예요. 결국 사람들은 돈 앞에 장사 없다 이겁니다. 아무리 어쩌고 저쩌고 해도요, 그런 사람들한테 백억을 줘봐요, 십억을 줘봐요. 자, 그냥 우리한테 일억만 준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은 당황하지만 그걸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들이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움직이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럼 지금 트럼프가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준비하고 있는 암호화폐는 무엇일까요? 자, 이미 DeFi 프로젝트로 앞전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충분한 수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분들은 DeFi 프로젝트라 해서 DeFi 관련 코인들이 급등을 했거든요. 아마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체인링크, 아테나, 온도 파이낸스, 트론, 세이 이런 것들이 급등을 했어요. 왜 그러냐? 바로 트럼프 테마 코인으로 만들어지면서 시장이 주목을 받았다. 그런데 그거는 앞전이에요. 현재 또다시 새로운 흐름이 만들어질 거잖아요. 왜? 시장이 다시 반등하고 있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최근에 뭘 통과시켰습니까? 자, 바로 이겁니다. 암호화폐 삼 법 지니어스 마침내 최종 결과 통과하면서 메이저 코인들이 수급을 받으면서 급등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엑스알피도 올라가고 비트도 오른 겁니다. 자, 보세요. 어제 날짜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뛰자 트럼프도 뛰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그죠? 그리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을 드디어 일반 투자자에게 판매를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연막입니다. 사실 뒤에 이들이 준비하고 있는 코인을 제가 찾아냈어요. 자, 그거 지금 공개할 겁니다. 잘 보세요. 자, 바로 이겁니다. 아캄을 통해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지갑을 찾을 수 있었고, 그 지갑 안에서 보이시죠? 포트폴리오입니다. 근데 체인별 보유량 일, 이, 삼, 사 순입니다. 자, 첫 번째는 이더리움이에요. 제가 말했죠, 아까도 이더리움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상승을 했다라고 밖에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비엔비 체인, 바이낸스 체인입니다. 이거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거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 이용하는 체인이니까. 그런데 이 나머지 세 번째와 네 번째의 체인, 바로 코인이죠. 이 코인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급등 안 했어요. 이제 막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참고로 이 두 코인이 어디에 있냐? 업비트에도 상장이 돼 있다 이겁니다. 자, 그만큼 굉장히 안정적인 코인이다 이겁니다. 날탱이 코인이 아니에요. 업비트에 코인 하나 상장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업비트에 상장이 돼 있는 코인은 우리가 신뢰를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코인이 업비트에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코인이에요. 현재 이제 바닥을 찍고 막 올라가면서 이 이백 선 세력선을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엄청난 추가 상승을 노리겠죠. 자, 이 코인은 바로 두 번째 코인. 이것도 업비트에 있는 중입니다. 자, 두 코인의 흐름이 상당히 유사하죠. 이제 급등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저 세력선을 돌파하면 이제부터 폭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럼 뭐예요? 열 배입니다. 열 배. 아시겠어요? 오랜만에 새롭게 만들어지는 이 코인들 여러분들 투자 안 하실래요? 천 퍼센트 그죠? 열 배죠. 자, 지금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다 공유 드릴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저 가려진 두 코인 비공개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좋아하고 구독하시는 분들한테만 드릴 거예요. 신청하시면 됩니다. 트럼프 월드 리버티가가 새롭게 다시 급등시킬 코인입니다. 어렵게 찾았어요. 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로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공부방 들어가죠. 그리고 이 숨어있는 이 두 코인 바로 문자로 날려드립니다. 아시겠어요? 대응도 당연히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하겠죠. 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마지막 기회 한 방 노리실 분들 지금 당장 신청하시면 돼요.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로 문자 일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고민하지 말고 빨리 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